통제할 수 없는 검사 홍준표. 검사는 통제당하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. 검사는 자기 소신으로 살고, 그리고 착한 사람, 선한 사람은 어떻게 해든 풀어주고 악한 사람은 뿌리까지 파헤쳐서 처벌하는 게 그게 검사입니다. 검사라는 직업은 복잡한 직업도 아니에요. 단순해요. 악한 사람 단죄하고 선한 사람 봐주고 그게 검사입니다. 요즘 검사들은 참 쳐다보기 안타깝습니다. 결국 남부지청에서 이제 구십일 년 삼월에 저하고 충돌했던 그 검찰총장이 노태우 대통령의 또 발탁으로 법무부 장관이 돼버렸어요. 인사권을 줘버렸어요. 그래서 구십일 년 삼월에 저는 광주지검으로 좌천을 가게 됩니다. 광주지검에서 있었던 이야기하고 검사 시절에 십일 년입니다. 제가 검사를 오래 한 것도 아니에요. 그리고 부장검사를 한 것도 아니에요. 평검사로 출발해서 평검사로 끝났습니다. 검사 그만둘 때도 무슨 비리가 있어 나온 것도 아니고 그냥 검찰 내부 슬로트머신 수사 때 검찰 내부 수사했다는 이유만으로 검찰 조직에 수치심을 안겨줬다는 이유만으로 나가달라고 해서 내 나온 겁니다. 요즘 검사들이 딱 해가지고 광주지검 전보가는 그때부터 검사 마지막까지는 다음 주.